그동안 씨십구 최종 판정자가 단 한 명도 나오지 않았던 이와테현에서 이십구일 첫 번째 최종 판정자가 나왔습니다. 이와테현에서도 씨십구 최종 판정자가 나왔다고 일본 네티즌들은 드디어 이와테현도 함락되었다고 해서 이와테 함락이라는 태그를 걸면서 대대적으로 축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첫 번째 최종 판정자를 향한 추적과 응징 분위기도 도를 넘어서 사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도무지 제정신이라고 할 수가 없는 분위기입니다. 그동안 이와테현은 청정 지역으로서의 자부심을 가지고 도쿄도와 다른 현들을 경계해왔는데 이번에 최종 판정자가 나오면서 도리어 다른 지역들의 조롱을 받고 있습니다. 일부 이와테현 주민들이 그동안 다른 도부현들을 향해 비난과 배척을 하기는 했습니다. 타현의 차량 번호 차량이 들어오면 지나치게 거부하면서 많은 사건 사고가 생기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번에 이와테현에서도 결국 씨십구 최종 판정자가 나오면서 엄청난 반감을 사게 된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트위터 등 인터넷상에서는 이와테 함락이라는 태그가 검색 상위에 올라가면서 많은 트윗이 폭증했습니다. 이와테에서도 첫 번째 환자 나왔다. 뉴스 속보에 나왔다. 속보, 이와테현이 함락당했습니까? 최후의 보루, 이와테현이 무너졌다. 이런 트윗들이 지금도 끊임없이 올라오면서 이와테현을 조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테현에서는 첫 번째 최종 판정자를 찾아서 응징하려는 움직임이 일어나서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일단 유튜버들이 추적하는 영상으로 뜨기 시작했습니다. 역시 추적 전문 유튜버가 떴다. 이 유튜버는 입 좀 닥쳐라. 이와테현 확진자에 대한 추적과 비방이 시작되었다. 실명을 확인했습니다. 속보가 나오자마자 이와테현 함락 충격과 첫 번째 최종 판정자를 찾는 색출 작업이 시작되었다. 지금 이렇게 분위기가 험악하게 되면서 다쏘 다쿠야 이와테현 지사는 그동안 첫 번째 확진자가 나오더라도 비난하지 말아달라고 간청했다. 제발 추적과 배척, 비난, 응징 등의 어리석은 일은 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우리는 이런 사람들에게는 악마가 될 필요가 있다. 특정 개인에 대한 비방과 차별을 목적으로 개인정보를 캐내는 움직임이 있다. 라고 호소를 했습니다. 이런 호소가 이어지는 와중에 이와테현에는 계속 최종 판정자가 나왔습니다. 이와테현은 세 번째와 네 번째 씨십구 최종 판정자가 나왔습니다. 세 번째 최종 판정자는 사십 대 남성이며 미야코에서 자영업을 하고 있으며 모리오카 시내의 음식점을 이용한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삼십일 일에는 네 번째 환자도 사십 대 남성으로 지방의 회사에서 근무하다가 이십육 일 귀가했는데 삼십일 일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들을 추적하는 유튜버들이나 이와테 현민들은 더 바쁘게 생겼습니다. 모든 정보들이 인터넷상에서 난무하면서 곧 큰일이 날 것 같은 긴장감이 커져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를 말리는 언론과 여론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탤런트이면서 유명 강연자로 활동하고 있는 키쿠치 씨는 트위터에 이런 현상에 대해 분노를 표했습니다. 이와테현에서 씨십구 최종 판정자가 처음으로 확인이 되었다. 인터넷에서는 이름 등의 개인정보를 찾는 소동이 일어났다. 이 시기에 관동으로 캠핑 가는 녀석은 두들겨 패도 좋다고 해서 본인이나 가족이 전전긍긍하고 있다.
만약에 정말 발견이 되면 집단 린치를 가하겠다는 공포다. 이것이 바로 광기의 세계이다. 라고 개탄했습니다. 씨십구 최종 판정자의 집에 돌을 던지거나 낙서를 해서 불행한 결정을 하게 만드는 사례가 있다. 너무 심하다. 이와테현 지사가 현민들에게 비난을 그쳐달라고 한 것은 정말 훌륭하다. 한 뉴스캐스터는 첫 번째 최종 판정자를 비난하면 안 된다. 그 사람이 첫 번째가 아닐 것이다. 무증상 때문에 포착하지 못한 사람들이 더 많을 것이다. 그리고 아베 정부의 고투 캠페인으로 여행을 간 것뿐이다. 밀집한 곳도 아니고 야외 텐트에서 지내지 않았는가 라고 변호했습니다. 또 차라리 이와테현에서도 최종 판정자가 확인된 것이 잘 되었다는 글도 보였습니다. 이와테현 주민들은 그동안 너무 불안하고 힘들었다. 제로라는 것에 정신적인 부담에서 해방된 것이 차라리 기쁘다. 이번 기회에 추석에서 귀성하는 자녀를 맞을 것 같다. 그동안 외부에서 아무도 들어오지 못하는 분위기 때문에 자녀들을 만나지도 못했다. 일종의 자부심도 있었지만 일종의 압력도 느꼈다. 등의 의견도 있었습니다. 일본의 유명 사회심리학자인 우스이 마후미 니가타 세료대학 교수는 이와테현 최초 확진자에게 비난이 쏟아지고 있다. 이런 마음과 싸워야 한다. 라는 특별 기고를 했습니다. 그동안 전국에서 최종 판정자의 집에 돌을 던지거나 벽에 낙서를 하는 등의 피해가 속출했다. 회사나 학교에 괴롭히는 전화나 이메일이 쇄도하기도 했다. 본인들은 정의감이라고 하지만 객관적으로 그것은 중상 비방이고 희롱이다. 일본인들은 씨십구 전파는 자기 책임이고 확진자는 상대에게 피해를 주는 사람이라고 단정한다. 그들이 악이 아니라 이런 생각하는 사람이 악마이다. 라고 조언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사회 분위기는 일본인들의 심성에 깊이 뿌리내려 있기 때문에 쉽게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전국에서 스탑 씨십구 차별이라는 포스터가 전국에 배포되고 있습니다. 만약에 씨십구 때문에 부당한 차별이나 편견을 겪은 일이 있다면 백십 번으로 신고하고 상담해달라고 알리고 있습니다. 또 오키나와현에서는 의회에서 조례를 제정하기로 했습니다. 씨십구 확진자에 대한 부당한 차별과 편견과 비방을 금지하는 대책 조례안입니다. 광기라는 표현이 딱 어울리는 일본인들이고 사회입니다. 앞으로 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상황이고요.
영국은 제삼 국가들과 즉각 협정을 맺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한국과 예전처럼 교역을 해야 할 겁니다. 필립 해먼드 영국 재무장관의 발언인데요. 영국이 그만큼 한국과의 무역을 최우선 순위에 두고 있다는 뜻이죠. 얼마 전 한국이 아시아 국가 중 최초로 영국과 자유무역협정 에프티에이에 서명하게 되었는데요. 이번 영국과의 에프티에이는 대박입니다. 이분들이 말했던 이 뜬구름 잡는 대박이 아니라 매우 현실적인 대박을 말하는 겁니다. 아시아 국가 최초로 영국과 에프티에이에 성공한 한국이 왜 대박인지 지금부터 설명드릴게요.
우선 한국이 아시아 최초로 브렉시트 리스크를 제거하였습니다. 브렉시트는 영국이 유럽연합을 빠져나오는 것을 말하는데요. 아직까지도 영국과 유럽연합이 브렉시트 이후에 어떤 조건으로 무역을 하고 노동자, 지식재산권, 문화교류는 그대로 이어갈지 등에 대한 합의를 못한 상황입니다. 이대로 가면 시월 삼십일일부터 영국은 유럽연합에서 합의 없이 탈퇴를 하게 되죠. 즉 no deal 브렉시트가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영국을 이빨 빠진 호랑이라고 평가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한때 영국의 파운드는 전 세계를 군림하던 기축통화였지만 지금은 미국의 달러, 유로, 일본의 엔화, 중국의 위안화에까지 자리를 내주었죠. 그러나 영국은 지디피 삼천사백조 원으로 미국, 중국, 일본, 독일에 이어서 세계 오 위. 영국의 런던 증권거래소 규모는 사천오백조 원으로 중국의 선전거래소보다 천사백조 원 이상 크고요. 한국과 독일을 합친 것보다 오백조 원 더 큰 엄청난 규모죠. 가디언, 데일리 익스프레스, 인디펜던트, 데일리 텔레그래프, 더 선 등 국제적으로 영향력이 막강한 언론사들을 보유한 것은 물론이고 세계 대학순위 탑 텐에 옥스포드, 캠브리지, 임페리얼 컬리지 런던, 유씨엘까지 영국 대학이 무려 네 개나 있는 그야말로 선진국 중에 선진국입니다. 한국 전체 수출 중에서 영국이 차지하는 비중은 일 점 오 퍼센트에 불과하지만 오히려 비중이 작기 때문에 성장 가능성이 높은 것이죠. 현재 영국의 전체 수입 중에서 한국이 차지하는 비중이 일 점 오 퍼센트, 일본이 이 점 삼 퍼센트인데요. 이번 기회에 일본을 추월할 수도 있습니다. 현재 대부분의 국가들이 유럽연합과 에프티에이를 체결한 대신 영국과는 아직이죠. 특히 일본은 영국의 브렉시트 전에 유럽연합과 합의를 하라고만 할 뿐 에프티에이의 속도를 내지 않고 있습니다. 이대로 시월 삼십일일 영국이 유럽연합을 탈퇴하게 되면 이미 에프티에이를 체결한 한국은 영 퍼센트의 관세, 즉 무관세로 영국의 모든 공산품들을 수출할 수 있는 반면 에프티에이를 체결하지 못한 국가들은 모든 무역특혜를 받지 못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일본이 다음 달 말까지 영국과 에프티에이를 체결하는데 실패한다면 한국의 현대는 삼천오백만 원짜리 그랜저를 영국에 삼천오백만 원에 그대로 판매할 수가 있지만 일본 토요타의 삼천오백만 원짜리 캠리는 영국에서 십 퍼센트가 올라 삼천팔백오십만 원이 되는 것이죠. 이것은 정말 큰 기회입니다. 자동차뿐만 아니라 거의 모든 제품들의 관세가 적용이 되는데 일본 및 다른 나라 제품들과의 경쟁에서 유리한 조건을 얻게 되는 것이죠.
여기 영국과의 무역 통계 자료를 보시면요. 지난해 한국은 영국을 상대로 마이너스 오천사백억 원의 적자였지만 올해는 칠 개월 만에 일조 오천억 원이 넘는 흑자를 기록하였습니다. 엄청나게 빠른 개선 속도인데요. 이번 한국-영국 에프티에이가 이 속도를 한층 더 높여주는 촉매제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영국의 공영방송사 비비씨는 한국은 아시아에서 네 번째로 경제가 큰 규모로 전기, 자동차, 철강 등의 산업에서 세계 선두적인 위치에 있다며 영국 입장에서 한국과 관세 없는 교역을 유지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꼭 강조하였고요. 영국의 리안 폭스 장관은 한국과 영국 간의 무역 규모는 이천십일 년 한국이 유럽연합과 협정을 시작했을 당시보다 두 배 이상 늘었다며 현재 세계 경제 성장이 역풍을 맞고 있지만 이번 에프티에이가 두 나라 모두의 경제 성장을 이끌고 일자리를 개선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이라고 한국의 중요성을 언급하였습니다. 영국은 왜 수출 비중이 일 점 오 퍼센트에 불과한 한국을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정답을 알기 위해서는 에프티에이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에프티에이는 단순하게 관세만 몇 퍼센트 낮추는 것이 아니죠. 지식재산권, 국방안보협력, 문화산업 등 국가경제에 막대한 규모의 영향을 간접적으로 주는 부분들이 사실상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미 한국, 영국 에프티에이가 유럽연합과 체결했던 에프티에이와 매우 흡사한 수준이고요. 이 년 이내에 이보다 더 개선된 협정을 체결한다고까지 합의하였습니다. 영국의 일간지 가디언은 브렉시트 후 영국의 롤모델은 한국이고 한국은 수출 주도형 첨단 기술 기반의 경제를 가지고 있고 이 모든 것들을 천연자원 없이 해냈다며 한국에 대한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선진국 중에서도 선진국인 영국이 한국에 대해 매우 우호적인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향후 영국과의 긴밀한 경제협력을 통해서 막대한 경제적 시너지를 창출해낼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한국과 영국의 시너지가 가장 잘 발휘될 수 있는 분야가 바로 사 차 산업입니다. 인공지능, 빅데이터 등의 분야에 두 나라 모두 높은 비중으로 투자를 진행하고 있죠. 한국의 대기업들뿐만 아니라 중소기업들이 영국의 유망 스타트업들과 특허 및 지식재산권을 공유하고 서로에 대한 투자 비중을 늘리고 한국은행과 영란은행이 원화, 파운드 통화스왑 규모를 대폭 확대하게 되면은 한국 기업들이 지금보다 훨씬 더 수월하게 유럽 시장에 진출할 수 있게 되어 한국 경제에